한번 따라 하실까요? 기쁘시게 하는 믿음. 계속해서 믿음 시리즈를 이번 연말 특별 새벽기도에 설교하고 있습니다. 우리 송구영신 연말 특별 새벽기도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이 좀 더 더해져서 우리가 이천십팔 년을 갔으면 좋겠다. 요절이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 이거 금요일까지 계속 할 거예요. 예, 반복하는 게 제 재주기 때문에 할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한 번 더 시작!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여러분, 다른 것보다 우리가 믿음이 더해져야 됩니다. 믿음이 더 강해지고 더 커지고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지고 더 세져야 합니다. 그래야 이천십팔 년에 우리가 무엇을 이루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거 보지 말고 내 믿음 좀 크게 해주십시오. 강해, 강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세 번 새벽마다 설교했습니다. 첫째 날에는 경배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다음 화면 보내, 보여주세요. 자, 경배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하면 예배하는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동방 박사가 그 짧은 시간 아기 예수님 만나기 위하여 엄청난 길을 걸어옵니다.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낭비요, 열정의 낭비요, 에너지의 낭비요. 그들은 박사예요. 보배함을 가지고 왔어요. 얼마나 낭비입니까? 그러나 예배는 소중한 거예요. 예배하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예배를 어떻게 해야 돼요? 기쁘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엎드리며 해야 돼요. 예배한 결과 뭐가 일어나야 돼요? 순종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경배하는 믿음, 예배하는 믿음이라고 첫째 날 새벽에 여러분에게 설교했습니다. 동방박사가 주제였습니다. 두 번째 화요일 날 제가 여러분에게 건너가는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로 설교했습니다. 건너가는 믿음의 모델은 누구예요? 여호수아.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했는데 이천십팔 년을 우리에게 주겠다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천십팔 년이라고 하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 건너가야 되는데 뭘 건너가야 돼요? 이놈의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요단강 건너가야 되는데 이 요단강을 사실은 잘 못 건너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냥 안고 가기도 하고 그냥 무시하고 가기도 하는 거예요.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뭐가 있어야 돼요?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순종하려면 뭘 잘 다스려야 돼요? 마음을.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마음만 강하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뭘 붙들어야 돼요?
약속을 붙들어요. 눈앞에 보면 강이잖아요. 눈앞에 보면 문제잖아요. 눈앞을 보면 뭐 어려움이 많잖아요. 근데 푯대를 바라봐야죠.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땅의 경계를 딱 말해주면서 여호수아 일 장에 건너라 그러잖아요. 멀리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 붙들고 주님께서 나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래도 헷갈리고 힘들 때 우리가 어디로부터 힘을 얻어야 돼요? 말씀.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두고 묵상하고 그 다음에 말씀대로 행하고 지키는 놀라운 역사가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건너가는 믿음, 순종하는 믿음이에요. 오늘 새벽에는 이기는 믿음, 다르게 얘기하면 승리하는 믿음이에요. 이 이기는 믿음, 승리하는 믿음의 모델을 제가 누구로 여러분에게 소개했어요? 요셉. 그럼 요셉이 이긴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라고요? 고난을 이겼다. 어떻게 고난을 이겼다고요? 은혜를 받아야 이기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야 고난을 이긴다고요? 섬겨야 이긴다는 거예요. 섬김으로 고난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불평함으로 문제를 바라봄으로 고난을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 샤라트라고 하는 단어, 섬겼다라고 하는 단어를 먼저 하나님께 섬겼더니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부르신 곳에서 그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곳에서 예배했더니 누굴 섬길 수 있게 만들어 주셨느냐 하면 사람들을 섬길 수 있게 만들어 주셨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최악 가운데서도 뭘 만드시는 분이다? 최선을 만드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샤라트 섬겼더니 은혜를 받고 사람들을 샤라트 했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고난을 이기더라는 거예요. 또 이겨야 할 것이 뭐예요? 유혹을 이겨야 돼요. 보디발의 아내라고 하는 유혹을 이기는데 이 유혹을 이기는 방법은 코람데오, 하나님의 임재의식을 경험할 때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하나님 앞에서 범하리요. 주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인보다 그 주인 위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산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요셉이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요셉이 이긴 건 뭘 이겼다고요? 자기 자신을 이겼어요. 용서했다라는 거예요. 용서는 자기 자신을 이길 때 가능한 겁니다. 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경배하는 믿음으로, 건너가는 믿음으로, 이기는 믿음으로 산다 할지라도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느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받기도 하고요, 누리기도 하지만 또 신앙의 한 측면은 누굴 기쁘시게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성가 중에 우리가 열심히 부르는 복음성가가 뭐가 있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우리가 열심히 부르지만 누가 내 기쁨이 되어주기를 원해요?
반대로 하나님이 내 기쁨 되어주기를, 내 필요를 채워주고 나에게 부족한 것을 우리 주님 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만을 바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인데, 때로는 믿음이 강해지면 믿음이 더하는 사람은 누굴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성장하느냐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성장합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의 중요한 교리책이 있어요. 소요리는 작은 요리가 아니고 저 요리라고 하는 말은 교리라는 말입니다. 요점 정리라는 말이에요. 작은 요점 정리, 교리에 대한 작은 요점 정리 일 번이 뭐냐 하면 사람이 죄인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답이 뭐라고요? 우리 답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쉽게 이야기하면 누굴 기쁘시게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대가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가 누구냐 하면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했을까요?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따라 하시겠습니다. 동행하는 믿음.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위대한 일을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기분이 이상하죠? 말이 이상하죠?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뭘 섬기고 뭘 봉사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게 먼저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면 소통이 있어야 돼요. 교감이 있어야 돼요. 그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동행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동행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할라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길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길을 가는데 말하고 갈 수도 있지만 말 안 하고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으니까 마음이 어때요? 든든해요. 옆에 있으니까 위로를 받아요, 안 받아요? 이게 동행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뭘 자꾸 뭘 하는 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심전심이 되면 말하지 아니하여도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뭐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마음을 모르고 하면 이건 율법이 되는 거예요. 마음을 알지 못하고 하면 이건 강제적인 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건 꼭 뭘 하게 되냐면 공로를 주장하게 돼 있어요. 근데 마음이 통하게 되면, 마음을 얻으면, 마음이 소통되면 그 다음에 당연히 뭐 하느냐 하면 알아서 그 사람의 필요를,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게 되는 놀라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이 순서가 중요한데 우리는 이 순서를 간혹 거꾸로 하는 거예요. 내가 뭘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 거야. 내가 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야. 맞아요. 우리가 뭘 하면 하나님 좋아하십니다. 근데 그 전에 하나님이 뭘 좋아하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라고 하는 하나님과 나, 나와의 관계 속에 놀라운 소통과 교감이 일어나는데, 그 소통과 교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소통과 교감이 막 일어나니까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이 세상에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이런 사람 여기 놔두면 딴 사람한테 뭘 되느냐면 오염돼. 그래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직접 데리고 간 사람이 예수님 말고 두 사람이 있어요. 누가 있어요? 엘리야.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 에녹을 하나님이 데리고 가신 거예요. 오늘 본문 오 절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저기 보십시오. 에녹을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데려가신 이유는 에녹이 하나님을 뭐, 뭐 했다고요? 기쁘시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 기쁘시게 했다는 게 뭘까? 앞에서 재롱을 떨었을까? 예? 요즘 모든 교회 성탄절이 끝나고 난 다음에 목사님들의 전부 얘기가 뭐냐 하면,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성탄절이라 기쁘고 즐거우려면 성탄절에는 반드시 누굴 동원해야 되느냐 하면 주일학교 아이들, 유치부 아이들을 동원하면 성탄절 예배는 기쁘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애들이 오면 누가 와요? 엄마들이 오는 거예요. 아빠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교회마다, 우리 교회는 좀 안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조금 덜한 것 같은데, 모든 교회마다 무대를 만들고 그 무대 앞에 뭘 만들어 놨냐면 포토존을 만들어 놨대요. 이번 성탄절에. 그리고 제가 보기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예, 여러분 유, 유치원에서 발표회 가면 부모들 다 어떻게 해요? 사진 찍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번에 교회에도 뭐 성탄절 행사를 하는데 너무 부모들이 요즘 옛날에는 안 그런데 경건하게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그냥 사진을 찍어도 어디서 찍어요? 자기 자리에서 찍거나 몰래 그냥 조금 삐질삐질하면서 살짝 앞에 와서 찍었는데, 이제는 이 교인들도 대놓고 뭐 하는 거예요? 찍는 거예요. 그걸 제지할 방법이 없으니 무대가 혼란스럽지 않고 안 나오게 하려고 교회 앞에다가 뭘 만들어 놨다고요? 포토존을 만들어 놨대요. 여러분, 그런 교회는 또 좀 깨어있는 교회거나 조금 진보적인 교회고요. 엄숙한 교회들은 그거 하면 목사님들한테 어떻게 될까요? 혼날 거예요, 아마. 혼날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이 지난번에 보니까 얌전하더라고. 생각보다 말이 그렇게 안 나서더라고요. 여러분, 재롱을 떨고 앞에서 뭘 하고 그러면 부모들은 좋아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라고 하는 이 에녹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에녹이 하나님 앞에서 뭘 이렇게 기쁘시게 막 죄, 재롱을 떨고 막 뭘 잔치를 하고 말, 뭘 발표를 했다, 그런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이 기쁘시게 했다라고 하는 의미를 창세기에 설명하고 있는데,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그 내용을 설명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쁘시게 했는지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아까 히브리서에서는 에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에녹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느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기쁘시게의 내용이 뭐냐 하면 오늘 본문에서는 그게 뭐라고요? 동행이 기쁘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동행은 할락 그 길을 같이 가는 건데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통해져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간과 장소를 함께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시간과 장소에 무엇이 보태져 있느냐 하면 마음이 보태져 있는 거예요. 기독교에서는 이 마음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뜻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이 땅에서 이루려고 하는 모든 행동을 뭐라고 얘기해요? 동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녹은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이 땅에서 이루며 살았다라는 거예요. 일만 한 게 아니라 마음의 교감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동행인 거예요. 근데 이 동행이라고 하는 단어를 구약 성경의 창세기에 또 한 사람에게 쓰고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노아. 노아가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뭘 지어요? 방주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어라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하나님 뜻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마음을 아는 거예요. 뜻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 것입니다. 하는 짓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하나님 마음속에 쏙 들게 그렇게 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에녹을 이 땅에 놔둘 이유가 없는 거예요. 가까이에서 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천국으로 데리고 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이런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잘 깨달아 이천십팔 년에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는 믿음, 경배하는 믿음, 건너가는 믿음, 이기는 믿음도 소유하실 뿐만 아니라 더 궁극적으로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더 성장하여 누굴 기쁘시게 하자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는 거예요. 기쁘시게 하는 건 뭘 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에 쏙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강권적으로 나를 움직이게 만들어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볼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합당하게 이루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어떤 복을 받을까요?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 보면 그 유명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를 말하고요? 공경하라 그래놓고요. 공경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땅에서 잘 되고 뭐 한다고요? 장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뜻을 헤아려서 그 뜻을 이루는 삶이 동행이라고 한다면 이건 영적인 효도예요. 육적인 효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뭘 약속하셨어요?
장수를 약속하셨어요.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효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것도 영적으로 복을 받는데 무슨 복을 받느냐 하면 장수의 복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에녹이 장수의 복을 받았잖아요. 어떤 장수의 복을 받았어요? 안 죽는 장수의 복을 받았다니까요. 에녹이 육십오 세에 아들을 낳아요. 그 아들 이름이 뭐예요? 므두셀라예요. 이 아들을 낳고부터 그가 하나님과 동행해요. 하나님을 영적으로 공경하는 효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 아들이 복을 받아서 그 아들이 어떻게 살아요? 장수에서 세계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 구백육십구 살까지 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장수할 뿐만 아니라 네가 땅에서 뭐하고요? 잘 되고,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새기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동행하는 믿음임을 알고 마음을 얻고 마음을 깨닫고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나아가는 믿음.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시작. 자, 저기 보십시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뭐하게 못한다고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걸 제가 이렇게 바꾸어 볼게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뭐하게 하나니? 기쁘시게 하나니. 여러분, 말을 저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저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건 부정문이에요. 부정문을 긍정문으로 바꾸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누굴 기쁘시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아까 하나님 우리가 뭘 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마음을 헤아리고 뜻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헤아리고 뜻을 행하는 가운데 내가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행하는 것이 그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우리가 나아오는 걸 원해요. 그러므로서 나아가는 건 두 가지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는 뭐예요? 예배. 또 하나는 뭐예요? 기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내 기도 들어주신다는 그 놀라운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뜻을 묻는 거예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라 그러는데, 여러분에게 구하고 찾으라고 한 이 말을 저와 여러분은 내가 필요한 것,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찾는 것으로만 이해했는데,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면, 믿음이 더해지게 되면 뭘 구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구해요. 하나님 뭘 하고 싶어해요? 하나님, 제가 당신을 위해 뭘 하면 좋을까요? 찾는데 뭘 찾느냐 하면 내가 잃어버리는 걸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잃어버린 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직 그게 안 돼요. 저도 잘 안 돼요. 뭐 솔직하게 이야기합시다. 우리가 어, 구하고 찾는 게 하나님의 입장에서 찾는 게 아니라 누구 입장에서 찾아요? 우리 입장에서 찾죠. 그런데 믿음이 더해지면 거기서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나면 나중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뭘 구해야 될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찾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배하는 자요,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놀라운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갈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구하시는 것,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을 주님께 묻는 자, 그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거예요. 더 하면 제목이 막 날아갈 것 같기 때문에 두 번째 내지는 이 정도에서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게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 어쩌면 그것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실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하는 걸 원한다고요? 나오는 걸 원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들이 세상에서 잘 살고 높은 고위공직에 올라가고 출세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명절만 되면, 주일이라고 하는 명절만 되면 우리 하나님이 뭐 하실까요? 동구 밖에 서서 오나 안 오나 볼 겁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명절인 이 주일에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이 나아가는 것, 이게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예배하러 나아갑시다. 기도하러 나아갑시다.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임을 깨닫고 그 놀라운 믿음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확신하는 믿음. 제가 저 제목을 뽑아놓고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전부 네 글자로 갔는데 저게 지금 몇 글자예요? 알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그래서 저걸 뭐라고 고치면 되느냐 하면 믿는 믿음이라고 고치면 돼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뭘 믿는 게 또 믿음이야. 그래서 그 용어를 못 쓰고 저렇게 길게 늘어놨습니다. 여러분, 근데 믿는 믿음이에요. 믿는 믿음. 자, 믿는 믿음인지 아닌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지막 단어가 뭘로 끝났어요? 믿어야 할지니라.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제가 앞부분을 어떻게 여러분에게 다시 해석해 줬느냐 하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나아가는 자가 두 가지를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두 가지를 믿, 믿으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 두 가지가 뭐예요? 그가 계신 것과 또 하나가 뭐예요? 어, 상을 그냥 주는 게 아니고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나오는 자들에게 뭘 주시는 분이라고요? 상 주시는 분이다. 이 두 가지 사실을 믿는 자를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기뻐하신다니까요. 믿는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근데 믿는다라고 하는 내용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그 두 가지를 갖고 나오는 자, 믿고 나아가는 자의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두 가지가 조금 전에 얘기했는데 하나님이 뭐 하시다? 살아 계시다. 아이고, 이걸 안 믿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여러분, 머리로는 믿는데 삶의 현장에서 이걸 안 믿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말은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지금 벌어지는 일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나는 지금 너무너무 싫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살아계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믿는 게 믿음이에요. 내가 이해되는 것, 내 이성으로 설명되는 것만 믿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요. 그건 이성이죠. 그건 믿음이 아니죠. 믿음은 이런 거라니까요. 아, 지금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돼. 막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 그런데 하나님 살아계시지. 우리 하나님 전지전능하시지. 우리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지. 그래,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이유가 있을 거야. 가보자. 견뎌보자. 이겨보자. 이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사람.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자기를 많은 사람 찾는 자. 이게 찾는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 이유를 묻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내가 믿음으로 나가니 하나님 나한테 이유를 좀 알려주세요. 내가 이유를 알면 견디겠습니다. 내가 왜 두드려 맞는지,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내가 그 이유를 알면 견디겠습니다. 하나님, 저 터널 끝에 하나님 계시지요. 우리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죠. 반드시 보응하여 우리 하나님 끝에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죠. 그걸 찾기만 하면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찾으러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누구한테 오는 거예요? 의심이 찾아오고 문제가 생기고 내 마음이 뭔가 제대로 되지 않을 때, 그럴수록 누굴 찾는다고요?
하나님을 찾는 자라는 거예요. 찾는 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뭘 주신다? 상 주신다. 이걸 믿는 자를 누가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어떤 환난을 만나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사실이 한 가지 붙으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으십시오. 하나님, 내가 왜 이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열심히 묻는 가운데 그 답을 찾아갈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뭘 주신다고요? 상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럴 때 누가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내가 나가서 막 내가 문제 해결하려고 내가 뭘 해보려고 막 뭘 찾아다니는 거, 우리 하나님, 아이고 저놈 또 헤매고 다니네. 저놈 또 비 오는데 아니 막 어? 개처럼 막 돌아다니면서 막 저렇게 막 헛짓하고 돌아다니네. 우리 하나님 그런다는 거예요. 나한테 와서 물어. 그 묻는 그, 그 자체가 네가 복받을 짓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잘 깨닫고 이천십팔 년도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고 흔들리지 말고 믿는 믿음으로 달려갑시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께 찾읍시다. 그때 하나님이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여 고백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기쁘시게 하는 믿음, 동행하는 믿음, 나아가는 믿음, 흔들리지 않고 확신하는 믿음.